2025년 9월 28일 오늘의 국내 주요 뉴스. 3년 전 정부는 국가전산망이 한꺼번에 소실돼도 3시간 내 복구할 수 있다고 호언장담했으나 정부 전산 시스템 647개가 이틀째 마비되면서 이 약속이 지켜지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복구 체계는 아직 방향성만 잡힌 상태로 실질적인 서비스 연속성 보장이 어려웠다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카카오톡 대개편은 친구 탭을 인스타그램처럼 피드형 UI로 바꾸면서 메신저 본연의 채팅 기능이 복잡해지고 무거워졌다는 사용자들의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직장 상사 등 불필요한 사진이 크게 노출되는 점과 광고 과다 노출, 그리고 SNS 기능 강제 도입에 따른 이용자 불편이 커지면서 대규모 불만과 앱 평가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한강버스는 2025년 9월 18일 정식 운항을 시작한 지 열흘 만인 9월 29일부터 약 한 달간 시민 승객 탑승을 중단하고 무승객 시범 운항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는 잦은 고장과 전기, 방향타 등 기술적 문제로 인해 승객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조치이며 이 기간 동안 성능 고도화와 안정화 작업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2025년 9월 27일 상암 월드컵 공원 평화광장에서 개최된 제21회 국방일보 전우마라톤 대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5천여 명의 한미장병과 국민들이 5km, 10km 코스 완주 후 축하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를 함께 즐기며 민군 화합과 한미동맹의 의미를 한껏 되새기는 특별한 추억을 남겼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은 은퇴 후 노후 생활에 월 평균 350만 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 금액의 약 66%인 월 230만 원 정도만 마련할 자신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KB금융경영연구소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은퇴 희망 연령은 평균 65세였으나 실제 은퇴는 9년 빠른 56세였고 노후 준비를 시작하는 평균 연령은 48세로 준비 기간이 부족한 현실이 반영되었습니다. 내일 뉴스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